마트에서 대파를 샀어요. 그리고 심어봤죠. 두 개 잘랐어요. 하나 싹이 이렇게 나더라고요. 야는 큰맘 먹고 산 비싼 화분. 멀쩡했었는데 날이 추우니까 이렇게 시들시들해서 얘가 죽을까봐 걱정이에요. 살아있는 것 같기는 한데 그렇다고 얘네는 공기순환이 중요해가지고 밖에 내놓을 수가 없어. 아, 방 안으로 들일 수가 없어. 그리고 이건 귤. 여기는 내가 아끼는 씨앗 발아부터 해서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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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봐. 씨앗 발아부터 해서 내가 이만큼 키운 리토스. 얼어 죽을까봐 여기 안에 넣어놨어요. 이거 뭐 하냐고, 그 쿠쿠 찜속기 버리고 얘는 집 건조할 때 물 담으려고 놔놨는데 날이 추워서 일단 얘네 집으로 해놨어. 조금 더 추워지면 야랑 야랑은 뽁뽁이나 물로 감싸야 돼. 이 바닥에 비닐봉지랑 분무기는 뭐냐, 얘네들은 물을 중요시해야 한대. 근데 뿌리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아침에 이사, 이틀에 한 번씩 비닐봉지 씌우고 분무로 물 줘요. 오늘 아침 물 줬죠. 그리고 홍시, 귤 그냥 베란다에 놔놨어. 이렇게 슬픔이 가득한 거. 몬스테라 죽었어. <laughs> 내가 아끼는 빗자루야 이거. 베란다 청소할 때 써. <laughs> 그리고 아이고, 엄마가 사랑과 정성으로 굳이 필요 없다는데 종이컵에 뽑아가지고 준 거. 우리 집에 예쁜 꽃 피던데. 오, 여기 새, 새순 보이지? 거의 얘네들 한 십 년 키웠나? 다 잇꽂이로 시작한 애들이야. 겨울이라서. 근데 겨울이어도 그냥 요렇게 둬도 돼. 잇꽂이 하나로 이렇게 장대한 발전을 했어. 대단하지. 그리고 호야. 봄 되면 화분 옮겨줘야 될 것 같아. 자꾸 이렇게 이파리가 하나씩 병들어서 떨어져. 화분이 작아서 그런 것 같아. 내년 따뜻해지면 화분을 늘려줘야 돼. 그리고 우리 엄마, 이게 분명 아, 꽃은 안 피고 이렇게 아, 엄마가 주신 건데 아, 내가 키우고 싶단 거라고, 그래 이거 가져가라 이러면서 구근을 줬는데 꽃은 안 피고 무슨 난처럼 <laughs> 이렇게 난처럼 차마 무서워서 화분을 옮기지 못하고 있어.
그냥 오늘은 아! 여기 또 있지. 이거는 꽃집에서 버리고 가서 내가 불쌍해서 데리고 온 애야. 이름은 모르겠어. 혹시 이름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시고. 이것도 꽃집에서 버리고 나 갔는데 내가 죽을 똥 살 똥 데리고 온 유칼립투스. 여기 뭐냐고? 물 받아 놓는 거. 화분 물 줄 때 이렇게 미리 받아놨다가 소독약 냄새를 쫙 뽑고 하는 거야. 장식. 우리 엄마가 보내준. 아무튼 봄 되면 조금 더, 이것도 우리 엄마가 자연산 전복 잡은 거야, 바다에서. 먹고 엄마 몰라? 그냥 엄마가 보내준 거 기념으로 남겨놨어. 이것보다 더 많아, 사실. 여기에 많아. 그냥 아침에 한번 찍어봤어요. 아, 이 겨울을 잘 견뎌야 될 텐데. 특히 얘네도 근심과 걱정이야, 아침마다.